시즌 첫 메이저 대회 2024 호주 오픈 tvN SPORTS.
2022 시즌 호주 오픈에서는 첫 승을 기록했던 권순우 선수입니다. 홀거 루네를 꺾고 올라갔지만 샤포발로프에게 2대3의 세트 스코어로 아쉽게 패배했고요. 지난해는 1라운드에서 유뱅크스에게 패배하면서 더 아쉬움을 남겼던 호주 오픈에서의 권순우 선수였습니다.
네.
자, 상대는 이제 처음으로 맞대결을 펼치게 되는 슬로바키아의 루카시 클라인이고요. 권순우 선수가 이 어깨 쪽에 부상을 안고 공백기를 가졌는데 이제 완벽히 건강해진 모습으로 돌아와서 자신의 통산 6번째 호주 오픈 본선 경기에 나서게 됐습니다. 네트 맞고 벗어났습니다.
네.
네트에 걸렸습니다. 트리플 브레이크 포인트 기회를 맞이하는 권순우 선수입니다.
네.
더블 폴트로 게임을 내주는 클라인입니다.
Game Kwon.
2024 호주 오픈 게임 브레이크로 출발하는 권순우 선수입니다.
First game.
가지 쪽 서브 좋았습니다.
네.
세컨 서브로 서브 포인트.
Game Kwon.
서브 포인트. 호주 오픈 첫 번째 서브 게임을 지켜내는 권순우 선수입니다.
Kwon leads
아, 좋았습니다.
포핸드 위너 시원합니다. 권순우.
네, 권순우 선수의 장점이죠. 이렇게 높은 타점에서 한 템포 빨리 치는 포핸드 장점이 오늘 상당히 좋은데요.
30-15.
블록 리턴으로 잘 넘겼고 이후에 4구로 마무리 지었습니다.
기회를 잡으면 좋겠습니다.
네. 백핸드 리턴 벗어났습니다.
Game Kwon.
두 번째 서브 게임을 지켜내는 슬로바키아의 루카시 클라인 선수입니다.
Kwon leads by 2 games to 1.
자, 드랍 샷 반응을 해내는 클라인.
클라인 선수가 리턴 위치가 상당히 지금 베이스라인 쪽에 3, 4m 있기 때문에
40-15.
네.
첫 리턴을 권 선수가 드롭을 해봤지만은 이 드롭샷이 상당히 높았죠.
네. 현재 교민분들이 권순우 선수에게 큰 힘을 실어주고 계십니다.
Game Kwon.
서브 에이스. 두 번째 에이스로 두 번째 서브 게임 지켜내는 권순우 선수입니다.
Kwon leads.
클라인의 세 번째 서브 게임. 잘 쫓아왔지만 네트에 걸렸습니다.
Game Klein.
벗어났습니다. 게임 클라인. 첫 번째 더블 폴트.
Love 15.
백핸드 드랍샷으로 마무리 짓는 클라인이 브레이크 백에 성공했습니다.
3.
포핸드 unforced 에러
됐어요.
Game Kwon.
벗어났습니다. 두 번째 게임 브레이크에 성공하는 권순우 선수입니다.
New balls, please.
네, 본인의 강력한 서브를 정확한 T존에 깊게 꽂아놨는데 권순우 선수의 리턴이 상당히 좋았죠.
Kwon leads by 4 games to 3.
네. 서브 포인트.
Game Kwon.
게임 권순우 1세트 게임 스코어 5대3으로 앞서갑니다. 들어왔습니다.
40. Game Klein.
베이스라인 벗어났습니다. 게임 루카시 클라인
Kwon leads by 5 games.
살짝 빗나갑니다.
Game Klein.
몰아붙이면서 브레이크백에 또 한 번 성공하는 루카시 클라인입니다.
5.
베이스라인 벗어납니다.
Game Klein.
베이스라인 벗어납니다. 게임 클라인.
좋았어요.
베이스라인 벗어났습니다. 40-15. 서브 포인트.
좋았어요. 바디 쪽에.
어드밴티지 권순우.
됐어요.
Game Kwon.
어렵게 서브 게임을 지켜내는 권순우 선수입니다. 이제 1세트 타이브레이크에 접어들겠습니다. 서브가 절묘하게 들어갔고요. 첫 포인트를 지키면서 출발하는 클라인입니다.
1-0.
로브 이번에도 193cm의 클라인이 막아냅니다.
어프로치 샷에서의 네트, 또 접근성.
4-0 Klein.
플레이가 상당히 다양하죠.
네. 1세트 현재까지는 조금 더 적극적으로 어프로치를 하면서 네트에 들어오는 선수는 클라인 선수입니다.
Game and first set, Klein.
1세트는 얼리 브레이크에 성공했지만 아쉽게도 타이브레이크 승부 끝에 내주는 권순우 선수입니다.
7 games to 6.
1세트는 아쉽게 타이브레이크 접전 끝에 내줬고 2세트 분위기 반등을 노리는 권순우의 서브 게임으로 시작됩니다. 서브 포인트,
15 love.
네트코트 샷,
Game Kwon.
게임 권순우.
Not up.
네, 이미 바운드가 됐습니다. 벗어났습니다. 40-15.
Game Klein.
두 번째 에이스, 게임 클라인.
30 love.
들어갔습니다. 절묘한 포핸드 위너 권순우. 게임 권순우.
Game Kwon.
두 번째 서브 게임도 잘 지켜갑니다.
New balls, please.
클라인의 2세트 두 번째 서브 게임. 서브 포인트.
15 love.
체감상 더 빠르게 느껴지고요.
Game Klein.
네트에 걸린 권순우. 클라인도 두 번째 서브 게임을 지켜냈습니다.
2 games all.
아, 좋았어요.
패싱샷 넘기지 못한 클라인. 서브 포인트 게임 권순우.
Game Kwon.
2세트 게임 스코어 3대2로 앞서갑니다.
Kwon leads by 3.
세컨 서브를 잘 공략해냈습니다.
Game Klein.
연속해서 서브 포인트. 권순우 선수가 클라인을 조금 더 괴롭혀봤지만 결국 서브 게임을 지켜가는 클라인 선수입니다.
3 games all.
세컨 서브의 placement가 굉장히 좋았습니다.
네.
Game Kwon.
벗어났습니다. 게임 권순우. 클라인의 서브 게임. 베이스라인 벗어났습니다. 리턴 게임 앞서가는 권순우입니다.
Love 15.
봐야 돼요.
아, 네. 네트코트에서 나올 뻔했지만 클라인이 그 볼을 걷어냈습니다. 어드밴티지 클라인.
Advantage Klein.
본인이 공 친 공에서 조금만 공이 짧아지면 저렇게 네트 전진을 정말 그 손석까지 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어프로치를 했기 때문에 네트 앞쪽까지 또 들어와서 반응할 수 있었고요.
네, 그 다음 그 볼에서 이제 예측되는 공들이, 예, 본인이 예상한 대로 공이 코스가 오기 때문에.
네.
아하.
Game Klein.
포핸드 위너 게임 클라인. 2세트 게임 스코어 4대4까지 팽팽하게 전개되고 있습니다.
4 games all.
2세트 아홉 번째 게임 권순우의 서브. 길었어요.
Love 15.
이런 공에서 실수가 없어야겠죠.
예, 포핸드 unforced 에러.
아, 좋습니다.
포핸드 스트로크 좋습니다.
Game Kwon.
게임 권순우.
됐어요.
패싱 성공.
잘했어요. 네.
권순우.
됐어요.
걸렸습니다. 2세트를
됐습니다.
And second set, Kwon.
가져가는 권순우. 게임 스코어 6대4, 세트 스코어 1대1을 만듭니다.
6 games.
호주 오픈 남자 단식 1라운드 3세트 시작합니다. 3구 백핸드 크로스샷이 벗어난 권순우.
Love 15.
로브 길었습니다.
Game Kwon.
게임 권순우.
15 love.
서브 에이스. 클라인의 3세트 첫 서브 게임이 시작됐습니다.
실수가 나오죠.
Game Klein.
들어왔습니다.
New balls, please.
에이스로 자신의 첫 서브 게임을 지켜낸
1 game all.
토마시 클라인 선수입니다.
Love 15.
백핸드 위너 클라인.
Game
아,
공격적으로
Klein.
네.
들어왔지만 패싱에 당했습니다.
더블 폴트.
Love 15.
아, 권순우가 브레이크백에 성공했습니다.
Game Kwon.
서브 포인트.
아, 좋았어요.
드랍샷 위너를 드디어 만듭니다.
네.
게임 권순우. 클라인의 서브 게임. 좋아요.
아, 좋습니다.
백핸드로 버텨냈습니다.
네.
Game Klein.
게임 클라인. 권순우의 서브 게임. 서브 포인트. 세컨 서브로 충분했습니다.
Game Kwon.
서브 포인트. 게임 권순우. 타이밍을 잘 잡아가던 과정이었는데 언포스 에러가 나왔습니다.
15 love.
호주 오픈 데뷔전에 나서고 있는 클라인. 네, 미드코트에서 위너를 하나 더 만들어냈습니다.
Game Klein.
게임 클라인. 서브 포인트. 포핸드
저.
Game Kwon.
위너. 권순우가 서브 게임을 또 한 번 지켜갑니다. 게임 스코어 5대4.
Kwon leads by 5 games to 4.
네. 저렇게 이제 어프로치는 그라운드 스트로크의 2분의 1 반 수준을 통해서 컴팩트하게 빠르게 처리하겠죠.
네.
아, 좋은 어프로치 나왔습니다. 좋습니다. 권순우 잘 쳤어요.
들어왔어요. 막아냈습니다. 권순우.
네. 아, 네.
절묘함에 절묘함으로 응수합니다.
지금은 조금 그 백스텝 갔다가 뒤늦게 좀
30 all.
<laughs> 네트를 스쳐갔어요.
뛰었는데요. 네.
Game Klein.
아쉽습니다. 안정감 있는 랠리를 선택했는데 마지막 살짝 빗나가면서 리턴 게임 브레이크는 실패합니다.
5 games all.
네.
Not up.
발리 포인트 권순우.
네, 됐어요.
서브 포인트로 마침표를 찍었습니다.
Game Kwon.
게임 권순우.
New balls, please.
가야죠. 됐어요.
받아냈습니다.
네.
풀로하는 권순우입니다.
일단은 뭐 권순우 선수도 수비하기 위해서 뒤로 빠졌다가 클라인 선수의 드롭샷을 대비해서 미리 또 캐치를 했어요.
15, 30.
네. 이번 네트에서 배틀은 권순우가 승리했습니다. 서브 포인트 게임 클라인.
Game Klein.
오, 막지 못했습니다.
아, 네.
1-0.
됐습니다.
발리로 마무리. 코트를 넓게 활용했던 권순우입니다. 네, 서브 앤드 애쉬. 패싱 성공합니다.
들어갔어요.
Game and third set, Klein.
스코어에 여유가 있었기 때문에 강력한 세컨 서브, 서브 포인트로 가져가는 클라인입니다.
7 games to 6.
네. 그 중요한 순간에 다 나와주면서요.
클라인의 서브 게임으로 4세트가 시작됐습니다.
15 love.
서브 포인트. 게임 클라인.
Game Klein.
패싱 샷 통했습니다.
Game Klein.
서브 포인트 게임 권순우.
1 game all.
벗어났어요. 언포스트 에러 클라인.
Love 15. Game Klein.
게임 클라인. 잘 받아냈는데요.
네.
드랍샷을 막아냈지만 패싱에 당합니다. 기합 소리와 함께 달리는 권순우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Love 15.
네, 좀 최선을 다했고요. 클라인 선수가 정말 그 샷 기술을 다양하게 쓰고 있죠.
네. 네트에 걸렸습니다.
Game Klein.
기어코 서브 게임 지켜내는 권순우 선수입니다.
자, tweener shot이죠?
Tweener까지 시도해봤지만 벗어납니다.
네, 됐어요.
권순우가 이번엔 다양한 샷으로 공략해냈습니다.
네.
Game Klein.
서브 포인트 게임 루카시 클라인. 백핸드 위너.
좋았습니다.
네, 연속해서 첫 서브 성공.
Game Klein.
게임 권순우. 네, 베이스라인 벗어났습니다.
됐어요.
랠리를 통해 포인트를 선점하는 권순우.
Game Klein.
서브에이스 게임 클라인. 포핸드 위너 권순우.
네.
패싱 성공했습니다.
들어갔습니다.
어드밴티지 권순우.
네.
네, 랠리로 마무리.
Game Klein.
결국은 게임 브레이크를 당하는 권순우 선수입니다. 서빙 for the 매치를 시작하는 클라인입니다. 좌우로 정말 열심히 뛰었던 권순우 선수지만 위너가 나옵니다.
네.
Game.
서브 에이스로 마지막 포인트가 채워졌습니다.
Set and match. Klein by 3 sets to 1, 7-6, 4-6, 7-6, 6-3.
자, 결국 권순우 선수가 루카시 클라인을 상대로 한 호주 오픈 1라운드. 자, 아쉽게도 이 3개월 만에 복귀전을 패배하고 말았습니다.